뉴욕 증시는 중국 헝다그룹 파산 가능성과 테이퍼링에 대한 우려가 덜어지며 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국제유가는 원유재고 감소 소식에 급등했고 미국 장기채 금리는 내렸습니다. 다우지수는 이십이일 일 점 영 퍼센트 오른 삼만 사천이백오십팔 점 삼이로 장을 마감했습니다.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이 점 오팔 퍼센트, 월트 디즈니는 일 점 사오 퍼센트 각각 상승했습니다. 화이자는 영 점 영칠 퍼센트 올랐습니다. 나스닥 지수는 일 점 영이 퍼센트 상승한 만 사천팔백구십육 점 팔오로 장을 마쳤습니다. 애플의 주가는 일 점 육구 퍼센트, 테슬라 주가는 일 점 육칠 퍼센트 각각 올랐습니다. 모더나의 주가는 일 점 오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미국 서부 텍사스유는 원유 재고가 많이 줄었다는 소식에 이 점 오 퍼센트 급등한 칠십이 점 이삼 달러에 마감됐습니다. 미국 국채 십 년물 금리는 일 비피 내린 일 점 삼이 퍼센트로 장을 마쳤습니다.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티비가 특허 출원한 비엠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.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.